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Burns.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Burns.
안녕하세요. 아웃사이더 커피 바리스타 박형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장비를 간단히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써보면서 느꼈던 것들이나 가격과 정보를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장비들의 장단점과 사용방법 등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리오 V60 스마트 7 드립머신입니다. 인터넷 최저가 해외 배송으로 42만원 정도 하네요. 제가 구매 당시에는 64만원에 구매했는데 말이죠. 뒤쪽에 뚜껑을 열면 물을 담는 통이 나오고요. 여기에 물을 담아주시면 됩니다. 전면 모니터에 터치를 하면 다양한 기능들이 나오는데요. 화면상의 모니터로 레시피를 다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동 설정과 수동 설정이 있어 자유롭게 레시피를 만들 수 있고요. 뜸들이는 시간, 물량, 온도, 추출 시간 등 아주 디테일한 설정이 가능해요. 설정 가능한 총 물량은 아쉽게도 270ml부터 700ml까지 할 수 있는데요. 270 이하로는 물량 설정이 안 돼요. 온도 단위는 1도씨 단위, 추출량은 10ml 단위, 시간을 1초 단위로 설정할 수 있네요. 하리오 스마트 7 유량은 조금 빠른 편이고요. 조금 감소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석회질 제거하는 클렌징 기능도 있고요. 드레인 안에 물을 제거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드립머신은 아니기 때문에 안에 통에 물을 넣고 rinsing을 한번 해줄게요. 추출을 위해서 물은 가득 담았고요. 이것은 제가 사용하는 주방용 거치대인데요. 태블릿 PC나 패드, 핸드폰 다 거치가 가능해서 주방에서 커피 하실 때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나 설명 동영상 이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 7 같은 경우는 이게 블루투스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제 어플을 다운받아서 여기서 레시피를 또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이는 게 제가 만든 레시피들인데 원두 배전도에 따라 레시피를 다 다르게 만들어 놨습니다. 항상 일정하게 추출이 되기 때문에 맛의 편차가 그렇게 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네요. 그리고 물의 온도, 원두량, 뜸들이기, 물 붓기 간격 등 다양하게 설정할 수가 있고요. 세계적으로 레시피를 공유할 수 있고 다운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레시피도 전 세계에 공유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분들도 공유를 굉장히 많이 해주세요. 레시피를 보고 따라하면 또 흥미롭고 자동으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어 좋은 것 같죠. 이제 제가 만든 레시피로 가서 추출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오늘은 트레저스 커피 과테말라 게이샤 원두를 사용할게요. 자스민과 피치, 단맛과 플로럴한 뉘앙스를 갖고 있는 원두입니다. 설정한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추출이 됩니다. 제가 설정해둔 뜸들이는 시간과 브루잉 간격이 입력한 대로 추출이 되죠. 소리와 함께 완성이 됐는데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하리오 스마트 7은 거의 실패 없이 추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균일하게 추출이 되기 때문에 거의 같은 레시피가 비슷한 뉘앙스로 추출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맛을 보니까 확실히 플로럴함과 피치 같은 뉘앙스가 나오네요. 스마트 7의 단점은 이게 추출할 때 좋은데 연속 추출이 안 됩니다. 포트의 물이 이미 뜨겁기 때문에 60도 미만으로 온도가 잡혀 있어야 추출이 돼요. 연속 추출 시에는 물을 버리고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 모델은 어바닉080 그라인더입니다. 이 그라인더는 핸드드립과 브루잉용으로 쓰고 있는데 장점과 단점 알려드릴게요. 티타늄 60mm flat bur를 사용하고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입니다. 분쇄 단계는 100단계인데 100단계까지는 제가 해보진 않았어요. 모카포트부터 드립, 에쏘까지 다양한 분쇄 범위로 그라인딩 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비상 버튼이 있고 수동 버튼과 자동 버튼이 달려 있어요.
어바닉080 다 좋은데 정전기가 좀 심한 편이에요. 제가 쓰는 블로업 hopper를 사용해도 크게 달라지진 않네요. 정전기 개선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분쇄도는 일정하게 잘 나오고 드립용과 에서용 모두 잘 그라인딩 되는 편입니다. 디자인도 말코닉. 이번 모델은 유레카미뇽 스페셜리타 그라인더입니다. 이 부분이 분쇄도 조절하는 부분이에요. 기능은 단순하고 직관적이라 초보분들도 사용하기 괜찮고요. 그라인딩 카운팅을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Two shot용과 한 shot용 버튼이 있는데 한 shot용은 거의 rinsing용으로 많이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카운팅 없이 연속 그라인딩을 할 수 있어요. 드립용보단 에스프레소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그라인더예요. 55mm flat burr를 사용하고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유레카 미뇽이 진짜 좋은 점이 정전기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원두 뭉침도 거의 없어서 추출 일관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한 히든 서랍인데요. 다이소에서 3,000원에서 2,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보실 모델은 수동 에스프레소 머신 플레어 프로 2입니다. 이렇게 수동으로 눌러 추출을 하는 것인데요. 웬만한 에스프레소보다 퀄리티가 좋습니다. 특히 단맛 표현이 정말 잘 돼요. 구성품은 좌측에서부터 압력 게이지, tamper, 포터필터, 샤워 스크린, brewer head, dosing cup, dosing ring. 더 많은 구성품들이 있는데 지금 영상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분쇄한 원두는 16g을 dosing하고 물 온도는 97도로 맞췄습니다. 분쇄도가 일반 에스프레소 머신보다는 조금 더 굵게 분쇄를 해야 되는데요. 손의 힘으로 압력을 주기 때문에 너무 얇으면 정상적인 추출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렇게 압력기를 달고 바로 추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추출이 완성이 되었는데 이게 웬만한 에스프레소보다는 훨씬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요. 맛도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커피 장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많은 걸 다 보여주지 못했지만 이렇게 제가 쓰는 이런 장비들을 소개할 수 있어 정말 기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좋은 콘텐츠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